ChronoArk 이십육 편 프랑스 식민지 제국의 성장, 세계로 뻗어간 프랑스의 야망. 십팔 세기 프랑스는 유럽을 넘어 전 세계로 팽창하며 새로운 제국을 형성했습니다. 바로 프랑스 식민지 제국의 성장입니다. 이 시기 프랑스는 영국, 스페인과 경쟁하며 아메리카, 아프리카, 아시아까지 뻗어나가려 했습니다. 왕권 강화와 경제적 이익을 노린 이 야심은 프랑스 역사에서 중요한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프랑스 식민지 제국의 시작은 십칠 세기 중반 북미에서의 탐험과 정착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탐험가들은 세인트로렌스 강을 따라 퀘벡을 개척했고 미시시피 강 유역으로도 진출했습니다. 캐나다와 루이지애나는 중요한 식민지로 자리 잡았고 모피 무역과 선교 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프랑스는 원주민과의 교류와 때로는 갈등을 겪으며 북미 식민지 세계를 구축했습니다. 카리브해의 마르티니크, 과들루프 등의 섬에서는 설탕, 커피, 카카오 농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농장들은 프랑스 본국의 부를 크게 늘렸지만 수많은 아프리카 노예들이 혹독한 노동을 강요받아야 했습니다. 삼각무역의 중심에서 프랑스는 노예무역으로도 막대한 이익을 거두었지만 그 이면에는 인권을 짓밟는 폭력이 있었습니다. 아시아로의 진출도 활발했습니다. 프랑스는 인도에서 영국 동인도 회사와 경쟁하며 세력 다툼을 벌였고 동남아시아 곳곳에 무역 거점을 마련했습니다. 향신료, 비단, 도자기 같은 동방의 진귀한 물품들은 프랑스 왕실과 귀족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교류는 결국 군사 충돌과 외교 전쟁으로 이어졌고 프랑스는 전 세계로 세력을 뻗치며 동시에 많은 희생을 치러야 했습니다. 프랑스 식민지 제국은 프랑스어와 프랑스 문화를 전파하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식민지 학교에서는 프랑스어가 가르쳐졌고 프랑스의 예술과 학문이 소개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지 문화를 억압하고 그들의 정체성을 훼손하는 방식으로 문화 전파가 이뤄지기도 했습니다. 식민지 주민들에게는 자부심이 아니라 아픔이 되었고 이후 저항과 해방투쟁의 불씨로 남게 됩니다. 식민지에서 들여온 부와 물품들은 프랑스 귀족과 상류층의 생활을 화려하게 꾸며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프랑스 사회의 양극화는 심화되었고 결국 혁명으로 향하는 사회적 긴장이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계몽주의 시대를 맞아 볼테르, 루소, 몽테스키오에와 같은 위대한 사상가들이 프랑스 사회를 어떻게 흔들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